요리 화장실밖에 없네.
응. 칠.
칠, 다, 응.
뭐야?
참에, 참새.
그치? 그치? 저거 뭐야, 밖에?
뭐야, 이거 다 안 나와.
창문.
창 문제는
이거 보는 거 뭐야? 우리 보는 거 지금.
책.
그치?
음, 음,
공부하는 책이랑 똑같이. 책, 상, 상어할 때 상, 책상.
책상.
응, 이거 뭐야?
얘는
신나가지고 춤.
춘. 얘는
여자친구들 입는 거 치마.
치마. 얘는
이거 공부하는 거 칠판.
칠판, 칠판.
응. 칠판 이렇게 쓰는 거. 우리 자석 있는 것도 칠판이라 그래. 저 자석 붙이는 거 큰 거 판, 칠판. 코 자네. 코 자는데 어디?
침대.
그치?